우리의 결과를 보고 절대로 칭찬하지 않으십니다. 우리의 수고를 보고 칭찬하십니다. 달란트 비유에 보시면은 5달란트, 2달란트, 1달란트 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 예수님이 주인이 와가지고 그 남긴 거에 대해서 칭찬한 게 아니에요. 사실은 무엇에 대해서 칭찬했느냐? 그들이 수고한 열매에 대해서 칭찬한 겁니다. 만약에 남긴 거에 대해서 칭찬하셨으면은 5달란트 남긴 자가 가장 많이 남겼기 때문에 그 사람만 칭찬받아야 돼요. 하지만 그 주인은 2달란트 남긴 자도 칭찬했고 1달란트를 땅에 묻은 자, 즉 수고하지 않은 자는 저주했다라는 거예요. 포도원의 일꾼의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의 결과를 생각하면은 오전에 온 노동자만 칭찬을 받아야 돼요. 그러나 주인은 점심에도 불러오고 일이 다 끝나는 시간에도 데리고 와서 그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일을 시킵니다. 그리고 일당을 줘요. 그 일당을 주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었어요. 너가 오늘 벌어서 오늘 먹고 살아야 되는데 12시가 되어도 널 부르는 사람이 없었구나. 5시가 되어도 3시가 되어도 널 부르는 사람이 없었구나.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니? 잠시라도 일했으니까 이 돈 받아가라. 아니 주인님, 나 이 돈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. 아니 어떻게 30분이라고 1시간이라고 이 돈을 받습니까? 아니야, 잠시라도 수고했으니까 받아가야지. 아니 주인님, 이게 무슨 수고입니까? 아니야, 너가 일거리가 없어서 나 오늘 일 못하고 들어가면은 우리 가족 굶어 죽는데 저 공터에서 저 벤치에서 저 의자에서 일감을 못 찾아가지고 마음 졸였던 그 수고, 마음 아파했던 그 수고도 일한 거나 다름없어. 이 일당 받는 거 절대로 부끄럽게 생각하지 말거라. 너는 충분히 자격이 있다. 여러분, 이게 은혜이고 이게 복음이고 이게 기적입니다.